요즘 계속 산책 다니느라고 힘들죠? <laughs> 어? 오빠가 시간이 많아서 계속 산책을 다녔죠. 자, 뭐 너무 목욕을 너무너무 자주 해서 큰일 났어요. 바닷가 들어갔다 오면 꼭 목욕을 해야 되는 거라서 제주도는 바닷가가 너무 많아서 냇가면 상관이 없는데 그냥 강같이. 근데 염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목욕을 너무 많이 해서 요즘 복종이가 안 좋죠, 피부가요. 이런 데는 연어가, 연어가 없지.
연어? <laughs> 연어 여기 왜 와?
강에 있지.
응. 바로 앞에 선녀코지가 있습니다. 저 멀리 송악산 보이고 산방산, 박수기정, 금산오름, 추녀코지. 선녀코지가 낚시터로 유명한 곳인데 오늘은 더워서 사람들이 많이 안 보이네.
하고 물때가 맞아야 될걸?
음. 음, 그것도 있지. 전형적인 여름 날씨네요, 오늘. 진짜 월평포구조 들어가는 진입로인데 원래 낚시터로도 유명하고 오늘은 다이버들이 오늘 그래서
저기도 해변 이름이 있을 건데 찾아봐봐야 돼.
다이빙 할 것 같네요.
달빛을 은은하게 품은 작고 아름다운 포구래. 아, 그래서 이름이 이건 거야.
월평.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태우와 풍선이 있었. 풍선이 뭐야? 아, 바람으로 가는 배.
아, 어.
아,
헐.
여기 다 보이네. 저기 그 군산 보이고.
와, 우리가 알고, 알고 있던 길이라는 게 더 놀랍다.
낚시하는 거 쳐다봐. 복종이도 물고기 잘 먹는데. 와. 음, 잘도. 올라가, 올라가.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갔어. 너무 멋있다.
팔월 십오일에 광복절이 있어요. 광복절에는 음, 뜻깊은 날이에요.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이 된 날이기 때문에 기념해서 유적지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복종이요. 괜찮습니까?
표정이 왜 그래?
<laughs> 복종이 표정 왜 그래요? 너무 경건한 거야 지금? 그 모슬포에 알뜨르 비행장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는 일본군들이 음, 군사기지로 쓰려고 마음대로 개발을 해놨대요. 자기들 마음대로 해서 여기는 격납고도 있고요. 비행기 격납고도 있고, 여기 섯알 오름터는 이제 사삼 유적지인데 거기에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폭탄고였대요. 근데 그거 뭐니, 아무튼 미군이 여기다가 폭탄을 떨어뜨려서 구멍이 혹 파였거든요. 더 파였는데 그때 이제 여기를 구멍이 많이 파인 곳에 세상에 사삼 사건 때는 여기에 학살터였어요. 그걸 학살터로 썼대요. 그래서 모슬포는 조금 좀 아픈 역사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여기 송악산에도 보면 일본군들이 진지동굴 파놨는데 진지동굴 이렇게 동굴 해놓은 데가 한 몇 군데 된대요. 근데 정확히는 어디 어딘지 모르겠고요. 대정읍을 모슬포라고도 부르는데 지금 여기에요. 알뜰 비행장. 먹으세요.